안녕하세요. 707 족구입니다. 오늘은 좀 여러분들 족구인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B각, B코스, 백각이라고 하죠. 여기에 공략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족구를 하면 할수록 답답해지는 그런 느낌. 왜 그럴까요? 이게 A코스는 어느 정도 이게 숙달이 되고 좀 하다 보면 C코스 가운데도 어느 정도 이게 공격이 되는데 유독 B코스만 공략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저 또한 족구를 10년 정도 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B각 공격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많은 영상에서 화려한 기술들이 굉장히 많아요. 발등으로 찍어서 붕 날려보내고 넘어차기로 해서 B각으로 붕 날려보내고, 그러나 그런 것들은 많은 분들이 하실 수 없는 그런 동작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40대, 50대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 족구에 이렇게 처음 이렇게 입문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했던 B각 공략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제가 경기 영상을 조금씩 이렇게 편집해서 제가 중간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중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안축과 발등을 섞어 차는 거예요. 왜냐면은 발등은 어느 정도 이렇게 골반이 좀 틀어지고 찢어져야지만은 발등을 내가 찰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축도 좀 골반에 무리가 많이 가고 힘이 들어가고 이렇게 높이 올려야지만 B각을 찰 수가 있어요. 하지만 뭐가 있냐면은 안축과 발등을 섞어 차는 방법이에요. 요거 유연성이 약간 떨어지신 분도 다리를 이렇게 펴주면 어느 정도 이렇게 각도가 올라가요. 각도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내가 상체만 어느 정도만 눕혀서 다리만 이 정도 이렇게 올려서 타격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쪽 방향이죠. 그리고 차는 방향도 여기 안축 부분이에요. 안축인데 발을 펴서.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는 거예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이거 너무 높네요, 이거. 이거 큰일 뻔했네.
자, 안축하고 발등하고 섞어서 이런 모양으로 툭 쳐주신다. 아, 오버됐네요. 예. 일단 그건 봐주지 마시고 차는 방법에 대해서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 방법은 펴서 이렇게 넘기는 방법, 이렇게 툭 쳐서 툭 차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얘는 공이 좀 이격이 돼야 돼요. 이격이 된 상태에서 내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하지만 낮아도 어느 정도 내가 타격을 해서 B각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상체만 이렇게 눕혀주면은 하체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 방법대로 툭 쳐서 이렇게 넘길 수가 있어요. 이 방법. 자, 다음 방법은 안축으로 차는 방법인데요. 안축을 어떻게 차냐면은 내가 몸은 똑같이 이쪽이나 A를 찰 것처럼 차는 거예요. 똑같이 찰 것처럼 하는데 공에 여기 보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파란 부분, 파란 부분 3분의 1 지점을 맞춰서 공을 역회전 시켜가지고 이쪽 B각으로 보내는 방법이에요. 요거를 잘 연습하시면은 수비수들이 굉장히 많이 속아요. 내가 한 번은 이렇게 A나 C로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결정적인 순간에 이렇게 좌수비가 가운데로 이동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찰 것처럼 하면은 요때 내가 요 부분을 타격시켜주는 거예요. 요 부분을 타격시켜줘가지고 내가 저쪽 B각으로 보내는 방법이에요. 요거 수비수들이 굉장히 많이 속아 넘어가는 그런 타법입니다. 한번 써먹어 보세요. 천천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찰 것처럼 하면서 그대로 툭 쳐서 이렇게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것도 경기 영상에 여기 나오니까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방법은 제가 정말 많이 써먹는 방법이에요. A, 뒤꿈치로 이렇게 밀어쳐가지고 회전을 줘서 뒤꿈치로 밀어쳐서 회전을 줘서 백으로 보내는 방법이에요. 근데 사전에 그게 중요하죠. 사전에 A킥을 저쪽으로 빵 보내놓거나 어떠한 사전에 동작이 필요해요. 사전 공격을 한번 세게 해주면은 다음에 내가 똑같이 이 모션을 쓰게 되면은 A를 차는 줄 알고 대부분 다 수비와 공격수가 다 우르르 이쪽으로 쫙 몰려가요. 이때 여기에 비어있어요. 이쪽 공간이 상당히 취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특히 이게 이쪽 라인에 가까운 가까울수록 되게 좋아요. 그러면은 의심 없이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다 이동을 하게 되죠. 저는 그거를 노려가지고 뒤꿈치 부분 맞춰가지고 상대방을 이동을 시켜놓고선 이동을 시켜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동했을 때 여기서 뒤꿈치로 툭 쳐서 보낸다. 자, 다음 공략법은 왼발로 공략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오른발 공격수잖아요. 그러면은 다 모든 수비수들이 다 오른발 공격에 대비하게 돼 있어요. 왼발 자주 써먹으면 안 돼요. 뭐 시합당 한두 번만 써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혀 예측을 못하죠. 왼발을 안 쓰고 있으면은 못 쓰는 줄 알고 전혀 예측을 못해요. 이럴 때 한 번씩 왼발로 공격해주는 방법이에요. 근데 왼발로 공격해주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진입할 때 S자로 진입한다. S자로 이렇게 요 모양대로 진입해서 다시 요 모양으로 가서 왼쪽으로 타격해준다. 그러면은 실제 화면에 나오겠지만 수비수들이 굉장히 혼란스럽죠. 제가 이쪽 방향으로 처음에 자, 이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왼쪽으로 공격할 거라고 생각해서 수비가 그쪽으로 다 치우치게 되죠. 이렇게. 그때 다시 내가 왼쪽으로 이동해서 왼발로 공격해 주는 거예요. 뭐 세게 찰 필요도 없어요. 왼발 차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여기 안쪽 부분으로 여기 툭만 건드려줘도 득점하기가 쉽다. 자, 여기 뛰어가서 툭 가서 여기 부분에서 다시 왼쪽으로 툭 차준다.
다음은 또 왼발 타격법인데요. 내가 스텝을 바꿔주는 거예요. 스텝을. 자, 여기서는 분명히 내가 오른쪽으로 차는 그런 스텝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요 자세에서 오른발만 한 스텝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오른발, 왼발. 그러면 왼발 스텝이 다 되잖아요. 그렇죠? 자, 찰 것처럼 모션을 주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간 다음에 다시 왼발을 톡 건드려준다. 요것도 왼발 득점 방법 중에 하나가 있어요. 태권도 하시는 분들은요, 내가 이렇게 스텝 바꿔주는 거 있잖아요. 스텝 바꿔주는 방법을 이렇게 쳐고, 스텝 바꿔주고, 오른발 쳤다 쳤다 다시 왼발 쳐주고 다시 왼발 쳐주고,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태권도 하셨던 분들은. 태권도 후리기 자세, 태권도 후리기 발차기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후리는 발차기 있잖아요. 요거를 응용한 그런 타법인데요. 당연히 이쪽으로 공격을 하겠죠. 이쪽 공략을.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마찬가지 이쪽을 찰 것처럼 모션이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자기만의 타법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오른 무릎이 최대한 이렇게 높게 올라가주면 좋아요. 높게 이렇게 일자로 가는 것보다 높게 올라가주면 내가 이렇게 해서 얘를 찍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툭 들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오른 무릎 높게 들면은 마치 이쪽으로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죠. 이쪽으로 공격하는 것처럼 수비수는 착각을 하고, 저는 그 틈을 이용해서 자, 들어서 들어서 돌려준다. 들어서 찍어준다.